신인상 드라마 부문 임영규.
아.
감사합니다. 여러분 가정에 만복이 깃들길 빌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탤런트 임영규입니다. 좋은 소식으로 이렇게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모든 게 저의 불찰로 인해서 좀 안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변명 아닌 변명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. 예, 얼마 전에 저도 뭐 방송을 통해서 봤고 여러 가지 아주 주위에 따가운 충고를 많이 받고 지금 성찰하고 반성하고 있습니다. 근데 문제는 그 제목이 임영규가 여자한테 이억을 차용해서 함부로 낭비를 했다 이렇게 나왔어요. 근데 그 팩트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. 그분은 이제 원래 혼자 된 지가 이십 년이 돼갖고 자식 둘을 키우는, 저보다는 조금 밑에지만 제 또래 나이를 먹은 여자분이에요. 성실하고 아주 대한민국의 표본, 모범적으로 사는 여자분이에요. 근데 그분이 낮에는 복권방을 하고 밤에는 칠공팔공이라는 거 단란주점을 했어요. 나중에 알아보니까 왜 두 개씩 했냐 그랬더니 한 개 가지고는 자기 애들을 이렇게 저거 할 수가 없어서, 야, 그래서 제가 대단하다고 생각했는데 워낙 또 아주 예의도 바르고 성품도 좋으시고 인상도 아주 좋으시고, 그래서 이제 그 단란주점을 우연히 가게 돼서 손님으로 그때 이제 처음 본 거예요. 그럼 뭐 가끔 가다 보니까 전화 통화도 하고 대화를 하다 보니까 저도 혼자고 그 사람도 혼자고 된 지가 너무 오래됐어요. 저도 삼십 년, 그 양반도 한 이십오 년. 그래서 되게 남녀관계라는 게 참 서로 대화를 하고 좋은 건설적으로 대화를 하다 보니까 사귀게 됐어요. 그래서 이제 정식으로 이제 결혼식은 안 올렸지만 혼인신고를 하고 이제 결혼 생활을 시작했는데, 그쪽에 이제 자식 둘이 큰 아들 둘이 있어갖고 거기에서 제가 같이 살림을 할 수가 없었어요. 여건이 안 돼서. 그래서 전 따로 살고 그 사람 그 아들들하고 살고 이러다 보는데 어느 날 그러는 거예요. 고생한 거에 비해서 자기가 소득이 너무, 어, 이윤이 너무 없다. 그래서 그래? 그러면 내가 한번 좀 알아볼게. 어디에 투자를 해야 당신이 행복하게 살 수 있고 자식들도 행복하게 살 수 있나. 그런데 제가 우연히 어느 날 설명회를 가게 됐어요. 근데 그 설명회를 들으니까 너무너무 괜찮은 사업이에요. 그래서 이제 그 사람한테 이런 게 있는데 한번 해보자. 그러니까 그 사람은 나를 믿고 나도 그쪽에 사업가를 믿고 돈 많이 투자를 했어요. 근데 이게 한 달, 두 달은 거기에 이익되는 금액이 조금씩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결국은 그 수백 명을 사기를 쳐갖고 제가 엄청 큰 돈을, 이 사람 돈이죠. 그거를 갖다 다 잃어버렸어요. 허탈감과 좌절감과 미안함과 여러 가지 복잡한 생각이 들어갔고, 또 제가 세상 물정을 잘 모릅니다. 어리석은 생각에 그러면 요번에는 코인이라고 있는데 그걸 한번 해보자고 내 친구가 해서 저번에 잃은 거를 좀 이렇게 커버하려면 요걸 한번 더 투자해서 또 믿고 또 했는데 그거 역시 또 그렇게 됐습니다. 그러니 저는 뭐 할 말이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때 얼핏 듣기에 정성 카지노에 가면은 그 기계가 있는데 거기서 잭팟이 터지면 오억, 십억 막 이렇게 터진대요. 그게 사실이래요. 그러니까 그 돈을 어떻게 해서라도 해야 되니까 그거 내한테 행운이 올 줄 알고 제가 이제 거짓말을 하고 이제 어디에 써야 된다, 그래서 출장을 간다 그러고 이제 가서 했는데 그게 그게 쉽게 됩니까? 그러니까 또, 또 거짓말해서 조금 더 해야 된다, 해야 된다 이렇게 한 게 뭐 이백 몇 번을 제가 송금을 받아갖고 한 게 들통이 났어요. 그리고 아들들도 다 알아버렸어요. 그러니까 너무 괘씸하니까 어느 날 갑자기 고소를 한 거예요, 저를. 사기로. 어, 그러더니 뭐 방송에 나가고 막 그러니까 저는 정신이 없었고 뭐 심지어 자살하고 싶은 심정이었어요. 그런데 이제 다행히 이제 부부니까 그냥 화가 나서 그랬는데 어, 용서를 해줘서 지금은 화해하고, 어, 요, 요것이 바로 그 강남경찰서에서 저한테 통보를 한 결과예요. 저는 조사도 안 받아봤고, 예, 그냥 이렇게 법에서 자유스럽게 됐습니다. 그분 덕분에. 그리고 제가 말씀을 하나 더 드린다면, 이다인이 막내딸인데 이승기라는 그, 예, 그런 젊은 친구, 저도 평소에 한 번도 못 봤지만 좋아했어요. 그 결혼을 한다 그래서 제가 그러면 설마 친아버지니까 이 딸내미 손을 잡고 들어가게끔 해주겠지. 근데 연락이 없어요. 그래서 그 견미리 씨하고 아주 친했고 저하고도 친했던, 저하고도 친했던 그 탤런트가 있어요. 여자분인데 그분한테 내가 이제 상의를 했죠. 내가 전화를 할 수가 없으니까 전해 주라. 내가 사회, 어, 내가 손을 잡고 내 친딸 손을 잡고 결혼식에 참석해 해달라. 그랬더니 그쪽에서 이제 전달된 얘기가 요번만큼은 갑작스러우니까 요번만큼은 좀 한번 참아주고, 예, 그, 잘 돼서 이제 당신이 자리를 잡고 큰딸이 결혼할 때는 그때 상황을 봐서 아버지 노릇을 해주겠다. 그래서 참았어요. 그러면서 이제 내 친구가 아주 사십 년 된 아주 대한민국의 모범생이에요. 아주. 그 친구는 에프엠입니다. 그 친구가 또 그 이모라는 선배 탤런트하고 한 그분도 한 삼십 년. 그 나한테 전달을 하더라고요. 내가 막 화가 나서 난 참석해야 된다 결혼식에 했더니 그 누나하고 이렇게 통화를 했는데 우리 둘의 의견은 그냥 자식을 위해서 한번 참고, 그러면 또 이승기라는 친구도 사람이 성실하고 인정이 많은데 설마 자기 와이프의 친아버지가 이렇게 어렵게 산다는 소문이 다 있는데 그냥 나중에 잘 되면 뭐 와서 너 그냥 가만히 있겠냐, 생활비라도 하라고 뭐 한 일억 주지 않을래, 자기 생각은 그렇다. 그래서 그거를 제가 생각이 나길래 우리 집사람이 고소라고 막 소리를 지르고 언성을 줬을 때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아유, 차라리 이승기가 나를 좀 도와줘서 그 돈을 당신한테 좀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네 하고 전화를 했는데, 언론에서요 정말 팩트만 좀 해갖고 좀 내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그냥 그 사람들은 그냥 돌멩이 하나 던졌는데 밑에 있던 개구리는 사망합니다. 그래서 저는요 너무너무 충격을 받았어요. 팩트가 아닌 얘기를 너무 과장되게 부풀어서 하니까 저는 완전 파렴치한이 돼갖고 그 방송 나간 이후로 지구망이라 했으면 그냥 들어가서 안 나오고 싶을 정도로 친구 전화와 지인 전화와 너 뭐 사기꾼으로 완전히 지금 뭐 매장시켰다 뭐 아 그래서 이제 도저히 여러분한테 알릴 건 좀 알리고, 그리고 또 어느 유튜버는 제가 전과 구범이라고 완전히 중대 범죄자처럼 취급을 하는데 알아보니까 벌금 낸 것도 전과고 다 전과에 올라갑니다. 저는 한 번도 교도소에 가서 실형을 살아본 적이 없습니다. 예. 그게 뭐 자랑은 아니고 모든 게 저의 부덕의 소치지만 너무나 주위에서 중대 범죄자 아홉 개 별을 단 완전히 이 세상에 나쁜 남자로 몰아놓으니까 어디 가서 취직을 할래도 취직을 못하고 하다못해 택시라도 하려고 그랬더니 아 우리는 저 좀 전과자는 좀 어? 아 이게 뭐 도대체 살 수가 없습니다. 그렇다고 이 나이에 칠십이 다 됐는데 노동이라고 하고 싶어도 지금 제가 또 나이가 있고 힘들어요. 당뇨병도 있고 그래서 그거는 또 못하고, 그래서 제가 정말로 고민 고민하다가 여러분들한테 변명 아닌 변명, 그리고 진실입니다. 이것이 가식이면 제가 천벌을 받겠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린다면 우리 큰 딸이 이제 이유비라고 합니다. 그 친구도 이제 저를 닮아서 이제 탤런트를 하고 있고, 이승기하고 결혼한 이다희라는 딸이 막내딸이에요. 그런데 걔네들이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? 아버지의 딸로 태어난 죄, 그 다음 양부의 그 관계가 또 딸로 된 죄. 그래서 또 보다 보니까 또 이승기란 그 사이도 제가 참 좋게 생각을 하고 건실한 청년으로 소문이 나 있어요. 그 친구 또 무슨 죄가 있습니까? 우리 막내딸을 사랑해서 결혼한 죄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또 견미리는 또 뭔 죄가 있겠습니까? 임영규를 만나서 결혼한 죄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볼 때 이 친아버지가 그렇게 세상에 질타를 받고 딸들한테 고통을 줬기 때문에 양부만큼은 나하고 틀리게 진짜 훌륭한 양부를 뒀다, 이렇게 바랬어요. 저는 진짜 잘 살기를 바랬어요. 우리 딸들을 사랑하고 그랬는데 이게 한 번, 한 번이 아니라 또 요번에도 얼마 전에 그 매스컴을 봤는데 그 수많은 뭐 개미 투자자들한테 피해를 주고 주가를 조작해서 요번에 또 뭐 파기환송됐다고. 저는 사실 그 친구 뭐라고 할 자격도 없어요. 저도, 저도 잘못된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그 친구를 감히 뭐 주가 조작한 사기꾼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거고 그런 마음도 없습니다. 단지 안타까운 거는 우리 딸들이 죄는 아까 얘기한 그 죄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그러운 마음으로 우리 딸 둘과 그다음에 이승기 사위, 그다음에 또 견미리 씨는 아마 좀 여러분들이 아 맞아, 저 사람들이 무슨 죄가 있냐, 두 아빠가 잘못된 죄지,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고, 제 생각에는 이승기라는 그 젊은 친구가 제발 가족은 건드리지 말아달라. 그게 지금 몰매를 맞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넓은 아량으로 제 생각인데 아마 그런 차원에서 이다인, 이유비, 견미리 가족은 좀 건드려주지 말라, 그런 차원으로 제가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이 그렇게 널리 양해해 주시고 좀 친자식처럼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나 없이 지금처럼 행복하게 살라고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인생 너무너무 어려서 철이 없이 자라갖고 어떻게 헤쳐나갈지 모르고 막 밤에 잠에 잠이 안 오니까 술을 마시다 보니까 그 사건도 전부 저는 술하고 관계된 전과예요, 그게. 그러다가 알코올 치매라는 별명 얻어갖고 그 다음날 보면 파출소에 가 자 있고, 이거 사람이 할 짓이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어느 날부터 이제 정신을 차리고 벌써 지금 한 구 년 됐는데 술 먹고 사고 친 게 이제 구 년 동안 아무런 그게 없었어요. 그런데 이제 뭐 우리 부인하고 결혼식 하고 뭐 결혼 반지 끼고 이제 나는 이 사람하고 살아야 되겠다. 근데 욕심에, 어리석은 욕심에 뭐가 다 나처 내가 생각하는 대로 되는 줄 알고 투자하고 또 손해보고 투자하고 손해보고 그러다 보니 마지막 안 가야 될 곳을 가서 이거는 그냥 어? 십억, 오억, 칠억 막 이런 걸 터졌다고 소문을 들으니까 그냥 어떻게 한 방에 그 사람한테 다 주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습니다. 예. 이 점 널리 양해해 주시고 앞으로 자숙하고 성찰하고 뼛속 깊이 반성하면서 우리 딸들하고 그다음에 이승기, 견미리 씨한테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너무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